네, 여러분, 우리 친구들은 노는 걸 정말 정말 좋아해요. 하지만 우리 엄빠분들은 우리 아이가 잘 노는 만큼 공부도 알아서 척척하길 원하시죠? 네, 맞죠.
당연하죠.
그런데요, 이 아이들 어린 시절의 놀이는 단순히 논다는 개념이 아니라 이 아이들의 여러 가지 능력 발달에 굉장히 큰 원료가 된다고 합니다. 그 놀이를 하는 동안 불안하고 부정적인 이 감정은 이제 이완시켜 주면서 정서는 안정되고 놀이 규칙을 지키면서 사회성과 도덕성을 길러주기도 하고요.
어허.
근데 무엇보다 놀이는 뇌 발달에 굉장히 큰 자극을 주는 역할을 한다고 합니다. 연구 결과에 따르면 이제 아이들이 땀 흘리면서 재밌게 노는 시간 동안 이 뇌에서 도파민이라는 뇌신경 전달 물질이 분비가 된다고 해요.
뭐?
혹시 도파민 뭔지 아시나요?
비타민 들어봤는데요. 도파민은?
<laughs> 이 도파민은 무엇인가를 해내고자 하는 의욕을 만들어내고 또 성취 동기를 높이며 목표를 완수하도록 만드는 힘을 키워주는 기능을 하는데요.
아하.
이 도파민 수치가 높은 이른바 도파민 성격의 아이들은요, 목표에 주의를 집중해서 끝내 성취를 해내야 직성이 풀리고 기쁨을 느끼는 성격을 가지고 있습니다.
아. 오호.
이 놀이를 하는 동안 도파민이 많이 분비되면서 우리 아이들은 도파민 성격에 가까워지는 거죠.
그렇구나.
그렇다면 이 소중한 우리 아이, 어떻게 도파민 성격을 가지고 있는 아이로 키울 수 있을까요?
궁금해요.
바로 우리 엄빠분들이 하루에 30분 이상 놀아줘야 합니다.
아하.
네, 아무리 바빠도 우리 소중한 아이를 위해 30분의 시간은 내줄 수 있지 않을까요?
예, 있죠.
그럼요. 만약에 그게 힘드시다면 이틀에 하루 혹은 주말 동안이라도 시간을 내셔서 아이들과 신나게 놀아주셔야 됩니다. 요즘 코로나 때문에 많이 힘드시죠? 코로나 때문에 밖에서 놀기가 힘들면 요즘 유튜브에 이 실험이나 재미있는 그림 그리기, 만들기 등등 다양하게 따라할 수 있는 것들이 굉장히 많아요. 네, 그걸 참고하셔서 아이들과 신나게 놀아주시면 됩니다. 자, 이제 아이들과 놀 때 제가 주의해야 할 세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. 바로 첫 번째, 절대 부모님이 주도를 해서는 안 됩니다. 이 노래할 때만큼 아이들이 주도를 하게 만들어야 이 아이들 유능감 발달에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된다고 해요. 그리고 두 번째, 놀이 중에 계속 가르치려는 이 부모님들이 계세요. 그런데 배움은 놀이를 통해 자연스럽게 배우는 것이지 이 성급하게 가르치려다가는 아이들이 부모님과 노는 것이 싫어지게 될 수도 있어요. 근데 그러면 안 되겠죠. 마지막으로 세 번째, 부모님의 사고랑 아이들이 다른 생각을 가지고 있다고 해도 그거를 그대로 수용하셔야 됩니다.
중요한 얘기.
예를 들어서 아이들이 찰흙을, 이 네모 모양 찰흙을 만들고 이게 별 모양이라고 했을 때, 에? 이게 무슨 별 모양이야? 이러시면 땡!
네, 안 됩니다. 아이들이 놀이를 하면서 자유롭고 창의적인 사고를 발휘할 수 있는데 이것을 저해하는 태도예요. 네, 기존의 지식을 그대로 적용하는 것은 조심! 아이들에게 그대로 적용시키면 안 됩니다. 하나의 목표에 주의를 집중해서 끝내 성취를 해내고 마는 도파민 성격의 아이를 키우고 싶으신가요? 그렇다면 아이들과 놀아주시는 것! 이제 아시겠죠? 잘 공부하는 아이 이전에 잘 노는 아이가 있다는 것. 명심 또 명심하셔야 됩니다.